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저는 중고차 수출 박준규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이 차대 메인 프레임 쪽에 사고가 나면 어떤 형태로 되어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사고 형태 구별법 말씀드리도록 할게요. 초보 딜러분들이나 아니면 초보 수출분들이 현장에 도착해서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 전체적인 외관 상태 확인이지만 그 후에 반드시 이루어져야 할 작업이 이 weather strap 탈거 작업입니다. 여러분들 이 weather strap 탈거를 두려워하지 마시고요. 이걸 뜯는다는 것, 그것은 이 차량이 사고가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명확한 진단을 하는 행위라는 것을 반드시 명심하시고요. 이 차가 뭐 쓱 보고 아 이거 뭐 이상 없어, 여기 뭐 실리콘도 정상적으로 다 발려져 있으니까 이건 사고가 없을 거야 라는 단순 추측성보다는 여러분들이 직접 육안으로 확인하셔가지고 이 차량의 컨디션을 반드시 알았을 때 여러분들이 이 차량을 매입해오고 수출 기준으로 샀을 때 절대 손해보는 일이 없을 겁니다. 자, 제가 지금 이 차량 weather strap을 제거했는데요. 이 보시게 되면 기존에 공장에서 최초에 찍혀있던 이 스팟 자국이 없어진 걸 볼 수 있죠. 점점 점점 스팟이 있다가 갑자기 스팟 자국이 없죠. 이런 식으로 스팟 자국이 사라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다 사라졌어요. 이런 식으로 다 사라졌습니다. 자, 이 안쪽에 프레임을 좀 볼게요. 자, 이런 식으로 다 용접을 해놨죠, 여러분들. 초보 딜러분들이나 아니면 초보 수출업분들은 이런 거를 꼭 명심하세요. 이렇게 돼 있으면 차가 이런 식으로 다 수리되고 용접되고 작업이 되어 있으면 이 차량은 기존의 매물대 금액에 비해서 현재의 금액이 떨어질 수 있다는 것을 반드시 명심하시고 매집하실 때 반드시 주의해야 될 것입니다. 자, 반대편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이 영상은 여러분들에게 교보제용으로 제가 헌사하는 거고요. 앞으로 다양한 여러가지 사고 부위 및 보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전수해 드릴 테니까 반드시 보시고 꼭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안타까워서 그래요, 여러분들. 자, 스팟 자국 다 있죠? 군데군데 스팟 자국이 다 산게 있죠. 그죠? 스팟 자국이라는 것이 정확히 뭐냐면 로보트들이 꿍치기 꿍치기 꿍꿍 찍어내는 어떤 쇠판과 쇠판의 결합 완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다 스팟 자국이 살아있죠. 반대편과는 현저히 다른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다 찍혀있죠? 스팟 자국이 동글동글. 자, 그럼 안쪽 한번 보도록 할게요. 그 어떤 용접의 흔적이라던가 그라인더로 가린 흔적은 전혀 볼 수 없는 아주 말끔하고 완벽한 모습을 볼 수가 있죠. 자, 이런 것들이 바로 무사고의 형태입니다. 여러분 어떻습니까? 이제 여러분들의 육안으로 사고 무사고를 명확히 판단할 수가 있겠죠. 이 메인 프레임 확인 방법은 저거보다 정확한 방법은 없습니다. 반드시 저 고무를 모두 탈착해 가지고 사고 유무를 보셔야 되는데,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또 한 가지 있습니다. 자, 잘 보세요. weather strap을 모두 이렇게 제거했어요. 다 제거했어. 다 제거했습니다. 하지만 이 사이드 발판은 우리가 이 weather strap을 제거할 수가 없어요. 발판 플라스틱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어떻게 볼 수 있느냐? 사실 현장에서 어떤 장비를 이용해서 이거를 탈거하지 않는 이상 이 부분을 볼 수가 없고요. 또 이 부분을 보기 위해 어떤 공구를 이용해서 탈착하다가는 여기 브라켓 안에 있는 브라켓이 부러지거나 혹은 이 플라스틱이 풀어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때는 우리가 임시방편으로 여기와 연결된 이 하부 부분에 여기에 스팟 자국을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거예요. 근데 이거는 지금 이 플라스틱 가니쉬로 밑에가 덮여 있어서 잘 안 보이는데, 일반 차량들은 요 프레임 있죠, 요거 요 쇠 조각, 이 쇠 조각이 스팟 자국이 찍혀 있습니다. 이 소나타 같은 경우는 약간 좀 특이한 케이스고요. 대부분 일반적으로 이런 식으로 프레임에 스팟 자국 보이시죠? 여기도 이런 스팟 자국이 있는 걸 볼 수가 있죠. 보이시죠? 동글 동글 동글. 이런 작업을 통해 가지고 이 위에를 아래 모습을 통해서 유추해 볼 수가 있는 거죠. 여러분, 이제 여러분들은 차대 메인 프레임의 사고 전문가가 될 수가 있겠죠. 이쯤에서 제가 문제를 한번 내겠습니다. 이 차량이 사고가 있는지 없는지 이 부분을 잘 보시고 여러분들이 한번 마음속으로 맞춰보세요. 자, 여러분 어떻습니까? 육안으로 확인하셨나요? 자, 그럼 여러분들이 생각한 그 생각이 맞는지 한번 이 안쪽도 보도록 할게요. 보이시나요? 용접의 흔적들? 용접의 흔적, 용접의 흔적. 그라인더로 갈아놓고 뭔가 용접을 해놓은 듯한, 이게 카메라로는 잘 비춰지지가 않아요, 어두워가지고. 자, 그렇다면 세세히 제가 좀 더 짚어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여기 스팟 자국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용접해가지고 그라인더로 다 날려놓은 거예요. 이렇게 옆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여기도 마찬가지지만 용접을 해가지고 다 그라인더로 우둘투둘한 표면을 다 날려낸 거예요. 그렇죠? 그래서 정상적인 스팟의 형태는 이런 형태지만 이렇게 사고로 인해서 수리된 부분은 스팟 자국이 이런 식으로 왜곡되어 있다. 여기도 마찬가지죠. 그라인더로 다 갈아낸 거예요. 왜곡되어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결론, 여기도 잘렸네 라는 결론을 우리가 유추해 볼 수가 있는 거죠. 자, 여러분 이번 시간 어땠나요? 여러분들에게 이 차대 메인 프레임의 사고 보는 법을 말씀을 드렸는데요. 자, 여러분들이 영업을 하면서 혹은 개인들의 차량을 매집할 때 혹은 영업사원분들의 차량을 매집할 때 여러분들에게 이 자료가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여러 가지 다양한 다른 사고의 형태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